안녕하세요. 양주시 구강보건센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불소에 관해 얘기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불소가 충치를 예방해준다는 사실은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불소가 어떻게 충치를 예방해주는 걸까요? 그걸 알기 위해서 먼저 충치가 어떻게 생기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충치는 바로 세균이 만들어요. 충치를 만드는 충치균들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 입 안에 숨어 있어요. 우리가 음식이나 간식을 먹고 나면 치아 표면에 음식 찌꺼기가 남게 되겠죠? 배고픈 충치균들이 그 찌꺼기 속의 당분, 쉽게 말해서 설탕을 먹고 산이라는 것을 만들어요. 산은 식초나 신음식, 주스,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에 많이 들어있어요. 이 산이 치아의 보호막을 서서히 파괴하는 거예요. 이렇게 치아가 상하게 되는 것을 충치라고 부르는데 심해지면 너무너무 아파서 참을 수 없게 돼요. 우리가 밥이나 간식을 먹고 나면 이를 닦죠? 왜 닦을까요? 이를 닦아주면 충치균을 없앨 수 있어요. 충치를 만드는 충치균이 없어지면 충치도 안 생기겠죠? 그러면 불소는 어떻게 충치가 안 생기게 도와주는 걸까요? 불소는 치아를 단단하게 하여 산에 저항하는 힘을 키워줘요. 치아에 헬멧을 씌워주어 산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이 불소를 이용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볼까요? 불소를 이용하는 방법 첫 번째, 불소 치약으로 이닦기입니다. 우리가 매일 치약을 사용해서 이를 닦죠? 이때 불소가 들어있는 치약을 선택해서 닦아주면 충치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불소가 너무 적은 양이 들어간 치약을 사용한다면 충치 예방 효과가 별로 없어요. 불소가 적어도 1000에서 1500 ppm이 들어있는 치약으로 닦아야 충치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치약을 고르실 때 꼭 불소 함량을 살펴보고 구입해 주세요.
그런데 아이가 어린 어머님들은 아이에게 불소가 너무 과한 건 아닌지 걱정되시죠? 불소의 양은 치약에 함유된 불소량으로 조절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용하는 치약의 양으로 조절하는 거죠. 만 3세까지는 치약을 쌀 한 톨 정도만 사용하시고 만 3세부터는 성인까지 쭉 완두콩 한 알 정도만 사용하시면 돼요. 치약의 양이 많아야 이가 잘 닦이는 것은 아니랍니다. 만 3세를 기준으로 쌀 한 톨, 완두콩 한 알이면 충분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혹시 불소를 삼키면 몸에 해로울까봐 걱정되시나요? 치약에는 불소가 아주 아주 적은 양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불소를 섭취해서 몸에 해로운 정도가 되려면 앉은 자리에서 치약을 한 번에 10통 이상은 먹어야 한답니다. 대신 거품을 내주는 계면활성제가 들어있지 않은 치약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특히 치약을 제대로 뱉어내지 못하는 어린아이라면 더더욱 그렇겠죠? 치약을 고르실 때 SLS sodium lauryl sulfate가 들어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불소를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 불소 도포입니다. 도포는 바른다는 말이죠. 바로 치아에 직접 발라주는 방법인데요. 불소 바니쉬라고도 해요. 만 3세가 되면 치과에 가서 전문가 불소도포를 해주세요. 불소도포는 6개월 간격으로 꾸준히 해주시면 충치 예방 효과가 아주 높답니다. 불소를 이용하는 방법 세 번째, 불소용액 양치법입니다. 불소가 들어있는 물로 1분 동안 가글을 한 후에 뱉어내는 방법입니다. 저희 양주시 구강보건센터에 방문하시면 양주 시민을 대상으로 불소 양치액을 무료로 드려요. 양치액을 받아가셔서 가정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유튜브에서 양주시 구강보건센터를 검색하시면 동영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오늘은 불소를 이용한 충치 예방법을 알아봤어요. 불소는 한두 번 사용해서 충치가 예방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사용해서 우리 치아를 단단하게 만들어 주어서 충치를 예방하는 방법이에요. 또 불소는 시린 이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이가 패여서 혹은 잇몸이 내려앉아서 이가 시리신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드려요. 매일 이 닦을 때 불소 치약으로 닦고 불소 양치 용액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1분 동안 가글. 6개월 간격으로 치과에서 불소 도포를 해주어 충치를 예방하고 튼튼한 치아를 만들어요. 약속!